이게 마킹기가 설치된 모습입니다. 지금부터는 장비를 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숫자가 있습니다. 1번, 1번 뒤쪽에 보시면 스위치가 있는데요. 스위치를 올리시고요. 2번 레이저 버튼을 파워 버튼을 켜시고요. 3번 레이저, 4번 팬, 5번, 6번이 있습니다. 5번을 켜시고 6번을 켜시면 됩니다. 5번과 6번은, 5번은 45도 각도에서 내려오는 레드 포인트고요. 6번은 렌즈에서 내려오는 레드 포인트입니다. 이 레드 포인트는 초점을 맞추는 데 쓰입니다. 이 두 점을 한 점으로만 맞추시면은 초점이 맞은 거기 때문에 두 점을 한 점으로 꼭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컴퓨터를 켜주시고요. 서랍에 보면 키보드 마우스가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EasyCAD라는 MARKING 프로그램을 실행을 합니다. EasyCAD MARKING 프로그램 사용 방법은 레이저스에서 제공하는 USB에서도 볼 수 있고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를 치는 방법인데요. 왼쪽에 보시면 텍스트를 수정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텍스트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텍스트를 치고 사이즈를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다 놓고 글자의 색을 채웁니다. 그 다음 F1을 누르면은 MARKING이 되는데요. 그 전에 확인을 하셔야 될 게 두 점이 한 점으로 맞았는지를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레이저는 돋보기로 검정 종이를 태워놓은 것과 같이 포커스가 맞아야 됩니다. 레이저스에서는 레드 포인트 두 개를 사용해서 두 점을 한 점으로 맞추면 포커스가 딱 맞도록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두 점을 한 점으로 맞췄습니다. 이렇게 맞춰 놓은 상태에서 레이저 각인을 해야 레이저 각인이 효과적으로 잘 나옵니다. 이렇게 글자를 써놨고요. F1을 눌러보겠습니다. F1 키를 누르면 이렇게 7자리가 빨간 박스로 미리 보기가 됩니다. F2를 누르면 바로 MARKING이 됩니다.
그렇다면 물체의 높이가 다른 물체의 MAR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라면 다시 마킹기 맨 위에 핸들을 돌리셔서 아까보다 높이가 높아졌으니까 시계 방향으로 올리시면은 레이저 헤드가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두 점을 다시 한 점으로 맞추시고요. 높이가 다른 물체를 MARKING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가 다르다 보면은 레드 포인트가 두 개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레이저 헤드에 레이저 기둥의 핸들을 돌려서 두 포인트를 한 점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점이 됐고요. F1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MARKING할 자리가 이렇게 미리 보기가 되죠. F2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MARKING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레이저스의 테이블 타입 레이저 파이버 레이저 마킹기의 설치 및 사용 방법이었고요. 장비를 끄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를 끄는 순서는 일단 컴퓨터를 꺼주시고요. 테이블에 붙여놓은 번호처럼 역순으로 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1번이 남았죠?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레이저스의 테이블 타입 레이저 마킹기에 대한 설치 및 사용 방법이었습니다.